오늘 당장 자기 비난 멈추시고요. 지금 당장 그 자신 편에 서시는 것을 정말 강력하게 권고드립니다. 자기 자신의 편에 서세요. 일단 여기까지 잘 해냈다면 나는 적어도 그 우울증에 더 이상 압도당하는 상황은 아닐 거예요. 더 이상. 하지만 내가 해결해야 할 그런 현실은 여전히 남아있고 나는 여전히 우울해. 그런 상태일 거예요. 그런 상황에서는 확실하게 그 부정 에너지를 긍정 에너지로 바꾸는 게 중요한데요. 사실 긍정 에너지를 그 처음 우울감과 무기력에 압도당하는 그 상황에서는 별로 효과가 없어. 효과가 없는데 내가 더 이상 압도당하지 않은 상태, 나 자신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그런 상태에서는 그 긍정 에너지가 이제 드디어 발현될 수 있는 그런 토대가 이미 생긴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사람마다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사실 제가 실제로 작년에 했었던 그런 방법이에요. 이것은 어떻게 보면 자기 자신과 대화를 하는 그런 일기를 쓰는 것과 어, 연관된 그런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저는 브이로그를 찍기 시작했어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clears throat> 아, 진짜 어색하다. 가끔씩 살다 보면 되게 하, 갑갑하다. 인생이 왜 이렇게 잘 안 풀리지? 혹은 예전엔 이랬었는데 지금은 왜 이렇지? 그리고 삶의 방향성을 잃어버린 듯한 그럴 때가 있어요. 사실은 지금 제가 되게 그래요. 그래서 어쨌든 제가 지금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는 이유는 더 이상은 이렇게 살고 싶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거를 누구를 보여주기 위한 브이로그가 아니라 그냥 이렇게 카메라 켜놓고 말하는 거야. 내가 지금 어떤 상태이고 내가 지금 왜 이런 것을 느끼는 것 같고, 그러면서 이제 생각나는 것을 아무 말 대잔치처럼 그냥 쭉 말을 해. 내 인생이 마음에 안 들고 뭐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힘들고 일도 잘 안 되고 뭐 해야 될지 모르겠고 뭐 어쩌고 저쩌고 이제 하다가 이렇게 말을 하는 순간이 있어요.
음, 이렇게 인생에 불평 불만만 하고 있을 순 없잖아요.
우울한 상태에서 그 우울한 것만 말하잖아요. 해결이 안 돼요. 그것은 그냥 내가 그 자리에 머무를 수 있는 그런 이유를 그냥 대는 것과 마찬가지야. 어, 내 인생은 이렇고 저렇고 그렇고 이래서 이래서 우울하다. 해결되는 게 없어. 여기서 중요한 건 여러분이 힘들더라도 어떤 긍정적인 생각할 거리를 찾아야 된다는 건데, 여기서 가장 쉽고 효과적이었던 방법은 저한테 있어서 감사할 거리를 찾는 거였어요. 아니, 박그림님, 제 인생이 이렇게 이미 힘든데 이렇게 우울하고 무기력한데 어떻게 감사할 거리를 찾나요? 아니요. 여러분은 지금 그 우울한 것, 인생에서 잘 안 되는 것에만 집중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감사할 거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것뿐이지, 여러분 삶에서 감사할 거리는 진짜 많아.
사실 정말 많아. 찾으면 찾을수록 정말 많아져. 마치 내가 우울할 거리를 찾으면 찾을수록 우울할 거리가 많아지듯이 감사할 거리를 찾으면 찾을수록 감사할 거리가 많아지거든요. 여러분, 감사함의 힘은 정말로 엄청납니다. 이해해요. 우울할 때 감사할 거리를 찾는 건 진짜 어려운데 그래도 해야 돼요. 내가 스스로 하기 힘들다면 책을 봐. 어. 사실 제가 예전에 읽었었던 책들을 가끔씩 다시 보는 이유는 사람은 망각하기 쉬운 동물이기 때문이에요. 특히 내가 우울할 때는 그런 거 다 까먹어. <laughs> 여태까지 내가 배워온 거, 삶을 통해서 경험해온 거 다 까먹고 그 우울한 거에만 집중을 해 있어. 그렇기 때문에 그 책이나 사람이나 혹은 그 영상과 대화를 해보는 거야. 아, 맞아 맞아. 이래서 다시 기억을 해보는 거야. 그런 우울하고 무기력한 상황에서 고개를 이렇게 돌려 다른 방향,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바라보고, 만약에 정말 진심으로 단 하나라도 감사할 거리를 찾아내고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정말 강한 사람이고요. 이미 그것만으로 당신은 이미 우울증에서 벗어나고 있는 거라고 저는 확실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그 보여드렸던 브이로그를 찍을 때 이십일 일 챌린지라고 하고 찍었어요. 왜냐면은 뭔가 변화를 하기 위해선 적어도 이십일 일 동안은 유지가 되어야 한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서 이십일 일 브이로그 챌린지라고 했는데, 실제로 제가 그 브이로그를 찍고 며칠 만에 달라졌지? 인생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일 일. 실제로 제가 중간에 한 오 일 정도 아파서, 사 일 정도 굉장히 아파서 브이로그를 못 찍었는데 그것까지 합치면 총 십오 일 만에 정말 완전히 다른 저 자신이 되는 그런 경험을 작년에 했어요. 여러분, 내가 우울증에서 지금 벗어난다고 해서 당장 현실이 달라지는 건 아니야. 당장 현실이 막 크게 달라질 순 없어요, 여러분. 근데 사실 항상 제가 깨닫는 거는 현실은 항상 변하는 게 없다. 하지만 나의 관점, 내가 바라보는 그런 시각은 완전히 달라지는구나. 그러니까 세상의 일이라는 것은 내 마음에 달린 일이구나 라는 걸 항상 느끼게 돼요. 그럼요, 박그린님, 현실은 변하는 게 없는데 뭐 그게 무슨 소용이 있나요? 당장 변하는 게 없다는 말이고요. 현실은 자기 마음을 반영하게 마련입니다. 여러분이 어떤 그 우울증에서 빠져나와서 뭔가 기쁨을 느끼는 그런 상태가 다시 될 수 있다면, 감사함을 느끼는 그런 상태가 다시 될 수 있다면, 저는 여러분이 이미 행동을 할 그런 에너지를 다시 되찾은 그런 상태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상태에서 여러분들은 행동을 하지 않고서는 못 배길 그런 순간이 분명히 올 거고, 바로 그런 행동이 여러분의 인생을 다르게 만들 거예요. 제 인생이 그랬듯이. 네. 어, 더워. <laughs> 자, 정리를 다시 해드릴게요. 우울한 순간. 여러분은 우울함에 압도되어 있습니다. 우울감이 당신을 압도하고 있어요. 지배하고 있어요. 그런 상태에서는 어떤 긍정적인 말, 뭐 책 아무런 도움 안 됩니다. 자, 뭐 하시냐면 자기 자신 받아들이세요. 좋다 나쁘다 판단하지 말고 그냥 있는 그대로 자신을 바라보고 그 다음에 그런 자신을 그냥 받아들여 주세요. 괜찮다. 너도 그런 나의 일부분이야. 그래도 나는 그런 너를 사랑해. 이런 마음으로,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런 자기 자신한테 괜찮아 하고 말해주세요.
그러면은 우울감이 더 이상은 당신을 압도하지 않은 그런 상태가 될 거예요. 하지만 여전히 당신은 우울하고 무기력해. 자, 바로 그런 상태가 당신이 어떤 긍정적인 그런 에너지를 다시 받아들일 만한 그런 상태가 된 것입니다. 제가 추천하는 건 일기를 쓰던지 브이로그를 찍던지 자기 자신과 대화할 수 있는 그런 수단. 뭔가 주절주절 말로 하면 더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일기보다는 내가 소리내서 말을 해보니까 그게 더 효과적이었거든요. 어, 말로 주절주절 떠들어. 뭐 핸드폰으로 해도 좋아요. 나 자신과 나는 이렇고 저런 상태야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 더 이상 푸념을 할 거리가 없어. 이제 그러면은 이제 거기서 <laughs> 여러분이 변하기로 이제 마음을 먹는 그런 순간이 올 거예요. 그때 어떤 책이나 여러분들이 좋아했었던 혹은 좋아하는 그런 긍정적인 힘을 주는 그런 영상들 혹은 그런 책들 가지고 와서 보면서, 보면서 내가 느끼는 것들 바로바로 얘기를 해보면서 감사할 거리 찾아보세요. 네. 그렇게 정말 하루 이틀 삼 일 하다 보면은 저는 정말 똑같아질래야 똑같아질 수 없을 거라고 정말 생각을 하거든요. 음. 우울증과 싸우지 마십시오. 싸우는 것은 그 우울증을 더 크게 만들 뿐이에요. 그리고 자기 자신 절대 비난하지 마세요. 그 누가 뭐라고 해도 당신 자신만은 늘 당신 자신 곁에 서주세요. 아셨죠? 그리고 지금 우울하지 않은 분들이라도 지금 당장 감사할 거리를 한두 개쯤은 찾아서 정말 마음 깊이 감사함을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지금 한번 느껴볼게요. 저 정말 너무 감사해요. 저 정말 유튜브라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얼굴 모르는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이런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것, 저 이렇게 제가 늘 하고 싶었던 것을 이러한 방식으로 해낼 수 있는 것 정말 너무너무 너무 <laughs> 너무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한테도 정말 감사해요. 이러한 양방향의 어떤 커뮤니케이션, 그런 소통이 기반이 되어야 저는 이러한 콘텐츠가 정말 진심으로 가치가 있을 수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 콘텐츠의 가치를 만들어주시는 분들은 바로 여러분들이에요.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사실 저도 사람이기 때문에 요새도 때로는 가끔씩 악플에 마음이 아프고 이렇지만 저 앞으로 계속 이렇게 해 나갈 거예요. 이렇게 감사한 마음이 큰데 제가 어떻게 하지 않을 수 있겠어요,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 정말 고맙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 십사일 새벽 열두 시 오십삼 분 정말 감사한 밤입니다.
자, 제가 저번에 아픈 이유로, 어, 브이로그를 살짝 쉬었는데 어쨌든 작심 삼 일을 넘겼으니까 어, 지금 되게 뭔가 변화의 물살의 그 시작점에 서 있는 기분인데 단 몇 주 만에 완전히 인생이 달라진 느낌이에요. 음, 예전에 미래를 생각할 때 걱정과 불안과 우울로 느껴졌다면 요새 미래에 대해서 생각하면 뭔가 설레이고 기대되고 뭔가 좋은 일이 있을 것 같고.